부산 다대포 딸섬 포인트. 감성돔 포인트는 남쪽과 동쪽으로 나눌 수 있다. 조류 흐름이 좋은 곳으로 수심도 칠에서 팔 미터이므로 영 점 팔에서 일 호 정도의 채비를 사용해야 공략이 가능하다. 특히 사리를 전후로 조류 흐름이 빠를 때는 채비를 빨리 내릴 수 있게 수중찌 대신 순강수중이나 구멍봉도를 사용하는 게 유리하다. 목줄에도 두세 개 정도의 봉도를 물리고 바늘 가까이에 좁쌀봉도를 물려 빠른 조류에 밀려 미끼가 뜨는 것을 방지해야 입질받을 확률이 높아진다. 일 번, 이 번 포인트에서 낚시를 할 때는 갯바위에서 십 미터 정도 떨어진 지역에서 입질이 오므로 채비를 멀리 던진 후 가라앉히며 흘러들게 하면 빠른 입질을 받을 수 있다. 특히 들물의 조류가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흐를 때 가장 입질이 활발하다. 밑밥은 최대한 왼쪽으로 멀리 뿌려 밀려오는 들물 조류와 함께 흘러들도록 한다. 삼 번 자리는 직벽형 포인트로 발판이 좁아 두 명 정도가 적정 인원이다. 사리 때는 조류가 빨라 채비가 금방 떠내려가므로 조금을 전후로 낚시하기 알맞다. 갯바위 오 미터 이내에서 입질이 올 때가 많다. 오른쪽 앞에 수중여가 있어 이 부근에서 입질이 온다. 갯바위 가까이는 수심이 오에서 육 미터 정도이므로 영 점 오에서 영 점 팔 호 정도의 채비를 사용하면 알맞다. 들물의 오른쪽으로 조류가 흐른다. 채비가 수중여 부근으로 접근하면 뒷줄을 잡아주면서 입질을 기다리면 된다. 그냥 채비를 흘리면 밑걸림이 심하므로 반드시 뒷줄 관리를 해야 하는 곳이다. 날물에는 채비가 왼쪽으로 감아돌아 제대로 낚시하기 힘들다.